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하기정티비의 예, 하기정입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삼 년 예, 구월 일일, 예, 구월 달에 바로 첫날에 아, 오늘 아주 정말 특별한 장소에 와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지금 어, 인터뷰 형식으로 아, 인천 개인택시 매매 정보에 대해서 아, 말씀 에, 드리려고 왔습니다. 우선 김선행 대표님 먼저 인사드리고 세부사항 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선행 대표님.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좀 잘 좀 지내셨나요? 뭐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좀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좀 보내기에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어떻게 인천 개인 택시 매매 어떤 그 동향들은 좀 어떠해요, 지금 현재?
그 이제 깜짝 놀라는 게, 야, 이 비수기였었거든요.
네네. 네네.
해마다 이때는 비수기였는데 칠월 일일부로 택시요금이 오르면서 너무 많은 게 바뀌었어요.
네. 네네. 네.
운동상이 너무 급변하게 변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사실 뭐 이렇게 매매상 하시면서 어, 이렇게 좀 의외의 경우는 좀 많이 드물었죠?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하기정TV 여러분, 네, 여기 지금 현재 우리 사무실은 우리 김선행 대표님이 있는 어떤 선영 자동차 매매 그 사무실이 아니라, 아, 또 제가, 어, 여기서 육 년 동안 근무했었고, 그 다음에 또 인천에서 대표적으로, 어, 법인택시 쪽에서는 좀 대표적으로 정말 좀 안전하게 모범적으로, 어, 운영하시는, 어, 우리 대도 기업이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어, 대도 기업의, 어, 우리 대표님과 우리 노조위원장님께서 좀 배려를 해줘서 어, 지금 현재, 어, 대도기업, 어, 우리 사무실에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네, 네.
어, 혹시나 우리 인천 지역에서, 아, 내가 어떤 법인택시 쪽에서 좀 취업을 해보고 싶다, 또 법인택시에서 어떤 경험을 좀 해보고 싶다, 아, 그러시면요, 아, 인천에서 정말 어떤 문제거리 하나 없이, 어, 또 제가 근무했을 당시에도, 어, 월급 하루도 밀리지 않고 따박따박 나왔던 회사가 바로 인천 서구, 어, 서구 북항 쪽에 위치한, 어, 대도 기업입니다. 어떤 분들은 또 인터넷에다가 대도 택시라고 치는데, 아, 대도 택시가 아니라, 예, 대도 기업이고요. 어, 지금 아마 사장님이 아마 바뀌셔서 아마 더 좋은 사장님이 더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투자나, 아, 우리 그 일반 우리, 어, 법인택시 종사원분들과 어떤 상생을 통해서, 어, 어떤 택시의 미래를, 어, 법인택시의 미래를 함께 하, 어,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대도 택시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다가, 어, 전화번호까지 좀 같이 넣을 테니까, 어, 넣어 드릴 테니까, 어, 법인택시에서, 어, 인천에서 신규로 취업하실 분들은, 어, 대도 기업에다가, 어, 문의를 해주시면 아마, 어, 상담하시는 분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거라고, 어, 믿고 있습니다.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에, 우리 인천 개인택시 매매, 어, 우리가, 어, 저번 달에 팔월, 어, 이십팔일 날 월요일 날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교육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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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꼭 엄청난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떨어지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방송할 때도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런 팁들을 좀 줬는데, 그런 팁들을 무시하고 <laughs> 약속을 지키지 않고 그래서 많이 떨어지셨는데, 혹시, 어, 그 교육 신청해서 합격되신 분들 중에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좀 연락이 오신 분들이 좀 많은가요?
예, 지금 현재 제가 그 매매하는 분이 일곱 분 계세요.
네. 네.
저 최고 빨리 받-, 받으신 분이 칠월 사일, 아, 저 구월 사일 날, 그리고 뭐 계속적으로 쭉 있더라고요.
네.
구월 달에만 해도.
네, 네.
그래서 예, 저한테 뭐 문의하신 분이 일곱 분이니까 다른 분한테도 아마 좀 가, 가 있을 거죠.
구월 달에만. 네. 아, 예.
예.
그러면 지금 뭐 면허 수급이 좀 원활하다고 그러면 사실, 어, 교육을 받기 전에 한 십 일이나 십오 일 전에 매매 계약을 좀 체결하고 좀 들어가시는 게 좀 어, 어, 어떤가요?
그래서 이제 뭐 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 그 상황을 좀 지켜봐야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음.
그런데 원체 지금은 상황이 뭐 변동사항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네네.
이제 이게 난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떨어질 시기가 아니었나라고 판단했는데, 또 이제 구월 달에 이제 새로운 그 교육자들이 또 나올 수도 있으면은 그 내가 생각했던 것이 또 틀릴 수도 있겠다.
네네. 네네.
그런 생각도 들, 들겠더라고요.
네네. 네. 그리고 지금 인천 서구 우리 대도기업, 어, 우리 뭐 대표적인, 어, 우리, 어, 법인택시 대표 기업을 찾아왔는데, 어, 우리 그 법인택시 경력에 대해서 좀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차피 여기 왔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법인 택시 경력은 무, 삼 년 무사고인 분들은 교육을 안 받으셔도 그 경력증명서로다가 그 개인 택시를 양수를 할 수 있고요.
네네. 네네. 네.
또 일 년 이상 하신 분들은 저기 가서 일박 이일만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네. 상주에서. 네네.
상주에서 일박 이일 교육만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번에 말씀하셨듯이, 어, 내가 법인택시에서 일 년 이상 근무했었어도 무사고 경력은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꼭, 꼭 오 년이 무사고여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하고 어쨌든 법인택시에서 경력이 있으신 분들을 떠나서 무사고 삼 년 경력이 아니어도, 어, 그런 분들은 어차피 뭐 이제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예.
일 년 이상 되신 분들은 어차피 무사고 경력이 일반인 분들과 똑같이 오 년이죠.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 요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그 삼 년, 경력을 삼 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냥 삼 년 무사고이면, 법인택시 삼 년 무사고 있는 분들은 무사고가 삼 년만 가지고 있어도 가-, 가능한 건데, 이제 그 일, 일박 이일 교육자들은 꼭 무사고가 오 년 이상이 나와야지만 가능합니다.
네. 네. 아, 예. 그리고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고, 그 다음에 인천에서 개인 택시를 아, 내가 좀 몸이 안 좋아서 팔아야겠어, 아니면 또 신규로 이렇게 진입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아, 첫 번째, 아, 우리 구월 일일 첫, 첫날인데, 아, 인천 개인 택시 매매 내가 살 수 있는 가격, 면허 가격은, 어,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일억 삼백 하고 있습니다.
예.
일억 삼백이요?
일억 삼백이요. 네.
그러면 지금 이 주 전에 지금 저희가 구천구백 정도에 아마 제가 찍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일억 원을 훨씬 돌파를 해서 지금 한 전고점 일억 오백까지 뭐 이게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김선행 대표님은 앞으로 구월달 뭐 추석도 껴있고 여러 가지가 껴있는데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네, 네. 예. 이게 아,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이게, 이게 진짜 옛날 같으면 어느 정도 답이 윤곽이 나오는데 지금은 뭐 칠월 일일 날 그 택시 요금이 오른 액수가 좀 많다 보니까 크다 보니까 이 뭐 좀 그 법인 택시 분들은 그 입금하는 게 수월하셨고 개인 택시들은 야간에만 몇 번만 손님을 모시면 수입이 괜찮다 해서 그, 예, 예, 매출이 늘어났다 그래서 이제 좀, 좀 이제 파는 것이 보류가 되어 있는 상태라 이 그런 것들 때문에 뭐 지금 떨어진다 올라간다 이 얘기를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매출이 많이 늘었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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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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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직까지는 어떻게 될지는 상황 판단이 의외적이기 때문에 좀 봐야 되겠다. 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추석 전후해서 한 이십 일경을 좀 지켜봐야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인천에서 개인 택시 원하고 파시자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아마 구월 중순 정도는 조금 지나봐야 어떤 윤곽이 좀 드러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는데요. 뭐 또 현명한 또 뭐 급하게 또 파실 분들은 또 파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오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첫날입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 예, 건강관리 잘 하셔서 그다음에 또, 어, 이번 달은 또 추석까지 같이 껴있기 때문에 뭐 어찌됐든 즐거운 또 명절도 보내야 되고 하니까 돈도 좀 많이 버시고 또 좋은 손님도 많이 만나시고요.
네. 네.
예, 또, 어, 우리 인천 개인 택시 매매에 대해서는, 어, 우리 정말 인천, 어, 택시랑 삼십 년을 같이 해온 우리 김선행 대표님, 예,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대표적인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의 대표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요. 그리고, 어, 김선행 대표님, 가격 변동이 이렇게 워낙 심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아마 가격이나 이런 걸 좀 체크를 해야겠죠?
네, 맞습니다.
네, 아, 그 좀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아, 만약에 궁금한 사항들은 하루에 한 번씩 전화하셔서 좀 체크를 좀 해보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구월 중순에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다시 한번 인천 개인 택시 매매에 대해서 어떤 정보를 얻고자 또 다시 한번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함께 할 것을, 예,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